안녕하세요. 요즘 뜸했죠? 혹시 기다렸던 분 한 명 혈육이 있었다면. 왜 뜸했냐면 어남이 시험도 끝나서 놀아줘야 하고 험할도 임박했고. 네. 하지만 전 늘 알바 먹고 놀고 공부 찔끔 이렇게 살았어요. 이날은 알바데이였네요. 열심히 자료 공장 돌리는 그녀. 공부도 했어요. 근데 저 남은 분량 좀 보삼. 어라, 그냥 책 펴놓고 하겐다즈 먹었던 걸로 수정할게요. 이날은 엄마랑 더현대 갔다 왔어요. 고디바 베이커리도 먹어봤음. 진짜 맛있어 보이죠? 그리고 생각보다 줄도 짧았어요. 근데 문제는 포스기가 하나임. 옆 동네 레이어드도 포스기 두 갠데 장난하나. 요 소라빵이 시그니처 같아요. 초코크림이 진짜 맛있었어요. 후식으로 이거랑 커피 먹고 당 스파이크 맞아서 꾸벅꾸벅 졸기 딱임. 그리고 집와서 개님 연꽃 쪽에 생긴 뾰루지에 연고도 발라줬고요. 가나디 눈꽃까지 사랑하는 나. 공부하는 척도 좀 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셀프 앞머리 자르는 여성. ADHD임이 분명하다. 옆으로 넘길 용도로 잘랐는데 너무 짧아진 머리. 이날은 찐으로다가 공부하려고 스카갈 준비 중. 사천짜파게떼 은근히 맵네요. 근데 존맛 존맛 존맛. 씻기도 귀찮아서 모자랑 마스크로 버무리고 준비가 완료. 공부를 좀 하긴 했어요. 아무래도 난 취준생이니까 당연히 해야지. 응. 그리고 남다른 보법으로 퇴근하는 한 소녀.
정말 좋은.